다음에는 조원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사혁신처장님하고 장관님 같이 좀 들어보세요. 북한 김정은 괴뢰 집단의 이선권이가 뭐하는 인간입니까? 도대체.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 아니, 조명균 장관한테 뭐 고장난 시계가 주인이 고장난 시계 개념 없으니 그 따위 소리나 하고 말이야. 그거 인사혁신처에서 조치해야 돼요. 장관이 대한민국 국민들을 얼마나 자존심 상하겠습니까? 그거다 대고 말이지. 30조 총 생산액 30조밖에 안 돼요, 북한이. 그런데 240조 되는 총수들 앞에 놔놓고 무슨 놈의 목구멍으로 냉면이 넘어가냐고? 이게 지금의 남북 지금 평화라는 겁니다. 제가 지방 다니면서요, 서울, 경기, 강원은 이해하지만은 전국이 전부 다 평화 노름에 말이지. 지방자치단체장들이 그거 세칸들이 보이콧 다 걸리고, 대북 제재 하나라도 유엔 제재 안 풀린 상태에서 되겠습니까? 근데 지방이 말이죠. 가는 데마다 전부 대북 평화, 대북 평화, 경남까지 대북 평화예요. 지금 나라 경제가 거의 지금 최악 9개의 빨간불이 켜졌다고요. 물가, 소비, 투자, 일자리, 수출, 그 다음에 외국 자본, 주식, 9개의 빨간불이 다 켜졌는데 가는 데마다 전부 평화, 평화예요. 그것도 자존심 다 버리버리고 말이에요. 이선권이 그 작자가 뭐하는 작자예요? 그 다음에 그 작자한테 거기 뭐 해가지고 조명균이라는 장관은 그 인간은 뭐야 도대체? 나라 국민의 말이지, 국가의 품격도 없고 말이지, 국가도 아닌 말이지, 괴뢰 집단들한테. 이거는요, 대한민국 국민 공무원의 자존심도 다 걸리는 거예요. 공무원의 자존심. 대구 말 쪽팔려 죽겠어요. 그 다음에 청년 일자리 문제, 공무원 17만 4천 명 하면은 한 가구당 공무원 30년 근무하는데 한 가구당 얼마 들어가는지 아세요? 419조 나누기 1700가구 잡아서 나눠보니까 한 가구당 3천만 원 들어갑니다. 이 한 가구당 3천만 원 들어가는 세금을 갖다 붓는데 이게 그냥 갖다 부을 수 있습니까? 그렇게 대한민국의 공무원이 당장 필요한 겁니까? 제가 처음 그때 장관님한테 말씀드렸을 거예요. 민노총의 제일 슬로건이 뭔지 아세요? 처음에 요구사항이 성과급 폐지입니다. 성과급 폐, 정년 연장 인용하고 먹튀한 다음에 성과급 폐지하는 바람에 청년 일자리가 반토막 났어요. 그거 바꾸려고 17만 4천 명 공무원 드렸어요. 지금 그 여파가 얼마나 크게 옵니까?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민노총 뭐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성과급 폐지할 때 정권 잡고 2달 만에 성과급 폐지해버렸잖아요. 이 여파가 얼마나 큽니까? 자, 인사혁신처장님, 재정 추계 왜 그렇게 안 줬어요?
예.
419조 플러스 얼마입니까? 인건비하고 연금. 자, 지금 정인으로 나와 있으니까 거짓말 하지 마시고 얘기하세요. 만약에 거짓말하면 바로 고발하겠습니다. 얼마 더 들어갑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공무원 연금의 전문가라고.
예. 예, 잘 알고 있습니다. 2015년도 위원님께서 정말 많은 계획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추계해서 위원님 방으로 아마 자료를 보냈을 텐데 추가적으로
자, 제가 답만 하세요. 자, 지금 인건비 327조 플러스 연금 92조 플러스 알파 얼마 들어가냐고요. 그래 답을 간단하게 하시라니까요. 왜 그렇게 돌려서 합니까? 지금 이 돌려서 할 시간이 있습니까 지금?
예, 지금 예정처의 수치는 저희가 보기에는 조금 오버됐다는 그런 아마 위원님 말씀이시고요.
자, 그러면은 연금 전문가들 모아서 한번 토론해 볼게요.
예.
자, 지금 보세요. 지금 한 가구당 3천만 원 돈이 들어가는 공무원을 17만 4천 명을 5년 사이에 늘려가지고 누가 좋아합니까 지금? 그 잘못된 성과급 폐지 하나 때문에 말이죠. 청년 일자리가 반토막 났다고 내가 몇 번 얘기합니까? 그거 막으려고 암만 해보십시오. 단기 일자리 만들어내고 알바 만들어내고 다 만들어내봐야 청년들이 돌아옵니까? 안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문제는 굉장히 심각하다. 이 문제는 장관님께서 제가 처음 할 때 국감 시작할 때 말씀드린 거 오늘 마지막 국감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1분 저도 1분 더 하겠습니다. 이제 못 막는 상태가 옵니다. 최저임금 1만 원 어렵습니다. 그러면 중소기업 자영 다 죽습니다. 탈원전 전기값 1.5배 오릅니다. 그거 자꾸 속이면 안 됩니다. 탈원전 때문에 지금 태양광 전국에 가보세요. 전국에 지방감사 갔더니 태양광, 태양광, 태양광 난리입니다. 난리. 왜 길을 놔두고 왜 길을 놔두고 산으로 갑니까? 왜 길을 놔두고. 그 다음에 공무원 17만 4천 명 정원. 이거 이 정책 빨리 폐지 안 하면은요. 이제는 못 막는 상태가 온다니까요. 경제 다 망하고 난 다음에 그거 조치해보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경제만 망하는 게 아니고 다른 거까지 다 무너져 버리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장관님.
하실 말씀 없으면 안 하셔도 되고요.
<laughs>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아까 지방은 지방대로 그분들이 꼭 필요한 소요 재원이 얼마인지 다시 한번 면밀히 살펴보고요. 국가공무원은 저희들이 늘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렇게 열악하게 근무하는 공무원들 환경은 조금 더 변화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경찰, 소방, 군 부사관 이런 등등인데 의원님께서 아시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사회가 최소한도 그 정도의 어떤 투자는 해야 한다. 그런데 그 인건비는 우리 재정 전체 규모에서 늘 8% 수준에서 늘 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예정체 자료만이 꼭 마치 근거가 없을 말씀하신 건 아닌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강창희 의원님.
예.